이번 시간에는 관절염 관리에 꼭 필요한 음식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관절염의 원인, 연령, 나이가 들수록 관절과 연골의 마모가 진행되며 이로 인해 관절염 발생 위험이 증가합니다. 특히 퇴행성 관절염, 골관절염은 연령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유전적 요인, 가족력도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특정 유형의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은 유전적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면역체계 이상, 류마티스 관절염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에서는 면역체계가 잘못되어 신체의 조직을 공격하여 염증과 관절 손상을 일으킵니다. 성별, 일부 관절염은 성별에 따라 발생 빈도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 류마티스 관절염은 여성에게 더 흔하게 나타나며 통풍성 관절염은 남성에게 더 흔합니다. 과체중 및 비만, 과체중이나 비만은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증가시키며 특히 무릎, 엉덩이, 척추와 같은 체중 부하 관절의 골관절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영양 부족 및 흡연, 특정 영양소의 부족이나 흡연과 같은 생활 습관도 관절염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 D와 칼슘의 부족은 골밀도를 감소시켜 골관절염의 위험을 높입니다. 관절염에 도움이 되는 음식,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 오메가삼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어, 참치, 고등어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 아마씨, 치아씨드, 호두, 항산화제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 항산화제는 염증을 억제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등 잎이 많은 녹색 채소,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체리, 견과류와 씨앗. 견과류와 씨앗은 건강한 지방과 항산화제를 제공합니다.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 아마씨, 치아씨드, 콩류. 콩류는 섬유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제공하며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검은콩, 병아리콩, 렌틸콩, 올리브오일. 올리브오일은 항염 작용을 하는 올레오칸탈을 포함하고 있어 관절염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강황. 강황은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하는 커큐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요리에 강황을 추가하거나 보충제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생강. 생강은 염증을 억제하는 진저롤을 포함하고 있으며 차로 마시거나 음식에 첨가할 수 있습니다. 녹차. 녹차는 항염 및 항산화 작용이 강한 카테킨을 포함하고 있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관절염 관리에 꼭 필요한 음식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